네, 반갑습니다. 유진로봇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유진로봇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유진로봇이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손절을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유진로봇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이 안에서도 여러분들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봐주세요. 자, 일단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게 이런 걸 거예요. 지금 여기서 대시세가 난 거 아닙니까? 그럼 주가가 끝난 거 아닙니까? 하시는데, 저는요, 그러니까 물론 한창 더 횡보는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한 이, 삼 개월 정도 더 걸릴 것 같긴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이 로봇 관련주들이 어때요? 지금 아직까지도 핫하죠. 저는 이 신고가 영역 만들어내면서 물론 뭐 큰 세력이 나가긴 했어요. 근데 완전히 끝났다기보다는 이 물량들을 어떻게 했다? 한번 훑어줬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한 이, 삼 개월 뒤에 큰 상승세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예측을 하는데, 왜 그러냐면 잘 봐요. 자, 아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 양자 관련주 이야기 나왔을 때, 자, 요렇게 주가 내려왔을 때 모두가 어떻게 했어요? 아, 끝났다. 세력들 다 나갔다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이야기 드리죠. 다시 여기서 이야기 드렸단 말이야. 그쵸? 그 이후에 아톰 어떻게 됩니까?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에 유진로봇도 지금 이런 상승세가 남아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유진로봇 지금 구간에서 그냥 포기하고 어, 그냥 가버리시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일단은 수급 변화들 잠깐 보자고 하면은 잘 봐요. 외인들도요, 여러분들 유진로봇에 대해서 지금 십이 퍼센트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매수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죠. 십이 퍼센트 이상 얘네가 뭐 하고 있습니까? 물량들을 들고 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자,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거래량들의 변화를 봤을 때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흐름에서 매도합니까? 매수합니까? 매수하고 있잖아. 이십만 주 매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투자 좀 팔았네요. 그리고 아, 메리츠증권도 여전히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현재 흐름 속에서도 봐봐요. 어때요? 매수하는 포지션이 유지하는 기관들이 더 많다는 거야. 그리고 이 프로그램 매수세를 통해서 잠깐 보자고 하면은 지금 잠깐만요. 자, 화요일장이죠. 칠월 일일 화요일장이 다시 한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 프로그램 매수 통해서 매수하는 물량이 정확하게 들어왔죠. 그럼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잘 봐요. 분봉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분봉에서 봤을 때 지금 주가가 끝난 것처럼 나오지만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움직임 보여줬죠. 여러분들, 제가 이거 여기서 추천드렸어요. 이거 텔레방 계신 분들 아시죠? 지금 제가 요 하락세를 왜 그렸더런, 드렸던 거냐면, 이게 매집이다. 이거 단기적으로 만 이천 원 라인까지는 꽂아 올릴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드린 거고, 지금 갭 띄우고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얘네가 새롭게 다시 한번 박스권에 짜가는 거란 말이야. 그럼 주가 떨어뜨리려고 박스권 짜갈까? 아니겠죠. 올리려고 박스권 짜가겠죠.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어떤 이슈들로 또 올릴 수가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 잠깐 드려보자고 하면은, 일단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에이아이 팩토리 전문 기업으로 선정을 받았죠. 유월 이십삼일 자율, 자율제조에 대한 개편 사업안과 에이아이 팩토리 프로젝트 부분에 이십삼 개사 중 유진로봇이 에이아이 고카트에 대한 인정을 받았고요. 이 고카트 천오백을 지금 에이더블유 이공이오에서 첫 시연을 했죠. 최대 일 점 오 톤까지 적재를 할 수 있다라고 지금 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고, 엘지 유플러스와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계약 체결도 따냈어요. 그리고 비투비 중심의 사업 구조화를 하면서 과속화를 하면서 청소 로봇 자체를 어때요? 사업을 철수하고요. 뭐에 올인하고 있어요? 물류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징에 올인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지브이와 에이엠알, 이 전환 피오씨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했을 때 유진 로봇에 대한 매출액이 어떻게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폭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유진로봇 지금 구간에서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요, 잘 봐요. 제가 이 화살표들 항상 드리고 있잖아. 보여요? 여기? 여기? 보이죠? 그러니까 올라갈 때 매매하지 마시고요. 올라가기 전에 하시라는 거야. 제가 이거를 검색기랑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 보이죠? 미리 포착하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뭐 디엘 같은 경우에도 보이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가 짚어드릴게요. 여기 뜨는 거 보여요? 여기 뜨는 거 보이죠? 계속 올라가는 애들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런 기준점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특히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봐봐요. 올라가기 전에 어때요? 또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반드시 어, 이 화살표만큼은 꼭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종목 매매 하실 때도 여러분들 막무가내로 그냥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그쵸? 정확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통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계획표가 미리 있고 대응하는 거랑 없이 대응하는 거랑요, 여러분들 기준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차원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스크 관리 부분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타이트하게 잡아놨으니까요. 꼭 읽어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보여드렸던 화살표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 다운 받으실 수 있게 텔레방에 링크 공유 드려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나올 텐데 다운 받으셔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항상 혼자서 하지 마시고 같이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주말마다 여러분들한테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강의도 드리고 있어요. 토요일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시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 반드시 여러분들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매매 같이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고 제가 그동안 수백 권의 책을 읽었었던 내용과 더불어서 십오 년 동안 매매를 했던 아, 이 경험치들을 이 기법서에 담아놨어요. 주식은 여러분들 심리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매수하려고 할 때 이 판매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찾아내지 못해서 또다시 손절하는 흐름을 항상 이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지 않고 이 박스권 안에서만 매매를 하시더라도 우리가 수익을 누구나 창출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아, 이 박스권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박스권이 아니라고 했죠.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들은 세력들이 여러분들을 낚으려고 만드는 박스권이란 말이야. 그 이후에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박스권을 정확하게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는지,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 프라이빗 박스권에 대해서 정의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법서 한 번씩 꼭 읽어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 매수 매도 라인만 잘 잡으시더라도 여러분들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단 말이야. 특히나 이 캔들들 간의 변동성과 더불어서 이 캔들을 어떻게 해석하는 방법만 정확히 알고 있더라도요, 뭐 뉴스에 휘둘리시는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차트의 흐름을 읽어가면서 이 차트랑 대화를 하면서 가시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가 있어요. 주식이 처음이신 분들이라고 하셔도 이 기법서만큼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매일 여덟 시마다 라이브 방송 드린다고 했잖아. 이 안에 만약에 내가 직장인분들이 바쁘셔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 텔레방만큼이라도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반드시 여러분들 문자로요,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난 텔레방 같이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만 간략하게 보내주세요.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당연히 모든 내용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더 이상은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기셔서 이 기법서만큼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